레몬을 먹도록
또 여러분들 보이시죠? 또 먹습니다. 아주 그냥 계속 먹는 거예요. 생각이 난다는 맛인 거죠, 이거는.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다이어트 지금 중이에요. 5월 10일 날 프로필 촬영이 있고, 맛있는 음식을 약간 다이어트식으로 하는 게 최고 좋겠죠. 왜냐면은 맨날 치팅이라고 해놓고 막 치킨, 피자 이런 거 먹는 게 사실 아니잖아요. 제가 오늘은 아주 맛있고도 영양도 있고 막 기가 막힌 음식을 한번 준비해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메뉴.
저는 이제 재료를 방금 사왔어요. 그래서 닭가슴살. 자, 오늘은 오랜만에 밥을 먹겠습니다. 잡곡밥. 그 다음에 이거는 버섯, 애호박. 약간 그림이 나오죠 이제. 이거는 마이크 아니고요. 이거는 브로콜리. 자, 이제 마지막은 카레. 영양 만점, 맛도 만점, 1타 카레. 이 두 가지를 다 가져갈 수 있는 카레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코님의 한번 요리를 들어볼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맛이 굉장히 중요한데 면은 누구나 다 좋아하잖아요. 근데 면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곤약, 실곤약을 이용한 로제 파스타를 만들어 볼 거예요. 당연히 얘가 빠질 수가 없겠죠, 닭가슴살. 보면은 요리 경력이 저 같은 경우는 계란이랑 라면 정도, 라면도 웬만하면 컵라면으로 끓여 먹기 때문에, 하지만 요리는 레시피가 거의 80%를 차지하기 때문에 양파도 씻어야 되는 건가? 그러면 양파 하나 완성. 실곤약을 넣어주고 식초를 조금 넣고 2분 정도 물에 데칠 거예요.
영상 하나 흘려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에 안에 들어갈 닭가슴살. 칼질 잘 못하기 때문에 굳이 칼을 안 써도 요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가위로 썰어버리면 돼요.
A few moments later.
다시 2분이 지났기 때문에 굳이 칼을 안 써도 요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굳이 칼을 안 써도 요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가장 중요한 곤약 들어가겠습니다. 아까 식초로 한번 데쳤기 때문에 곤약의 그런 잡냄새 자체가 아예 없어졌을 거예요.
Nope.
그렇기 때문에
Nope.
자, 소스. 완성이 됐고 비주얼 보이시죠? 좀 아쉽기 때문에.
네. 이렇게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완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전자레인지 돌아갈 거예요. 자, 맛있게 맛있게 치즈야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레전드. 미쳤다. 비주얼 끝났어요.
자, 이렇게 저희 요리가 완성이 됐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닭가슴살, 애호박, 브로콜리 이렇게 건강식품만 들어간 영양 만점, 건강 만점, 치팅데이 걱정 없다, 1타 카레!
저 같은 경우는 곤약을 이용한 파스타 맛이 거의 한 200%쯤 나옵니다. 이거의 이름은 야, 너 다이어트 안 할 거냐?
김치전. 가위바위보를 해서 먼저 이긴 사람이 정하기. 선식사, 후식사.
그쵸.
가위바위보!
오케이, 제 거부터 먹어.
냉정하신 축구선수 김문기 선수께서 이거를 먹고 나서 우리가 지는 사람은 레몬 벌칙이 있어요. 레몬 하나를 그냥 통째로 먹는 벌칙을 할 거기 때문에 정말 이거 리얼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게 저도 이거 음식을 만들었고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심사위원 우리 김문기 선수 평소에 어떤 식사를 자주 하시나요?
짜장면 많이 먹고.
짜장면. 아, 그럼 면이 조금 유리하네요 지금.
네, 약간 중국식으로. 네, 또 많이 먹고.
그러면 오늘 평가의 기준을 어떻게 둘 건가요?
일단 첫 번째가 정성이고 두 번째가 맛입니다.
정성이지.
아, 그래요?
치즈 먹어볼게요.
그쵸, 같이 드셔야 돼요. 그렇죠.
먹어보겠습니다.
크게 한 입 드세요.
읍! 나왔어요 방금.
소리부터가.
소스가 이거 어디 거죠?
소스는 청정원. 청정원 겁니다. 청정원 보고 있나?
소스가 맛있고 근데 곤약이 너무 식감이 이상해. 회집에서 회 나오는 그 데코.
아, 그 데코. 에이.
원래 카레를 싫어하는데 맛있어.
맛있어요.
근데 어렵다. 고르기 어렵다 근데 진짜.
자, 그러면은 1분의 시간을 가지고 나서 이제 김문기 심사위원께서 승자를 말씀을 드리고 나서 저희는 아무 말도 없이 그냥 바로 레몬을 대령하고 레몬을 먹도록 하게.
또 여러분들 보이시죠? 또 먹습니다. 아주 그냥 계속 먹는 거예요. 생각이 난다는 맛인 거죠, 이거는.
자, 1분 뒤에 뵙겠습니다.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자, 지금 결정이 다 됐다고 하는데요. 과연 우리 김문기 심사위원은 어떤 결정을 했을지 준비가 되셨다면은 손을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3, 2, 1.
Run.